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변이 성공. 광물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광물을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판단이 났나 봅니다. 점마개만 올릴 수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변이 완료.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적의 전술 효과 없음. 목표는 군단이 확보함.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명령대로.
여왕이 탄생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벌레들이 완료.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탐지를 사용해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변이 완료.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변이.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군단이 목표 차지했음. 예상된 결과임.
승리는 나의 것이다.